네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 엠넷에서 방영 예정인 퀸덤 투 일 차 경연에 대한 스포일러 및 예측을 간단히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이월 이십구일인가 이십팔일 어제죠? 일 차 경연 녹화가 있었던 날인데, 어, 레딧과 트위터를 기반으로 해외 네티즌들 사이에서 일 차 경연에 대한 스포일러가 공공연히 나돌고 있습니다. 일부는 아예 스크린샷을 찍어서 공유하는 사람들도 있, 있던데 그거는 제가 여기 영상에다가 올리면은 엠넷한테 고소를 당할 것 같으니까 그건 올릴 수가 없고요. 최소한 이제 경연곡 그리고 뭐 어떤 퍼포먼스가 이루어졌는지 그 정도만 간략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가질게요. 일단 첫 번째로 어, 라인업에서 제일 연장자인 효린에 대한 평가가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뭐 국내외 후기를 다 종합해 봤을 때 Touch My Body, 그 시스타로 활동하던 당시에 Touch My Body를 솔로곡으로 편곡해서, 어, 선보였다고 하는데 굉장히 평가가 좋고, 제가 일 차, 그러니까 퀸덤 원 일 차 때 박봄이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, 효린은 좀 신기하다 싶을 정도로 평가가 좋습니다. 어, 제가 크게 <laughs> 관심 있는 가수는 아니라서 뭐 잘 모르겠는데, 어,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뭐 트위터에서 어떤 국내 팬이 올린 후기로는 <laughs> 되게 약간 좀 노출이 많은 옷을 입고 나와서 당황스러웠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방송으로 확인하시는 게 더 빠를 것 같고, 아무튼 효린은 Touch My Body 그리고 굉장히 성량이 좋고 라이브 하는 게 확 느껴졌다. 예, 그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브걸스. 아, 브레이브걸스 그러니까 이 기 기준으로는 얘네가 시스타보다 더 나중에 데뷔했죠. 브레이브걸스는 치맛바람하고 롤린을 이제 mashup을 했는지 반반씩 불렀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평가가 좀 애매합니다. 다른 그 후기들을 보면 전체적으로 이제 가장 평이 안 좋은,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러니까 최소한 시즌 원 때 뭐 러블리즈가 선보였던 블랙아츄나 식스센스 같은 엄청나게 망한 무대는 없는데 그 경연에 참가한 다섯 팀, 이달의 소녀는 뭐 멤버들 중에 확진자가 뭐 여덟 명이 넘게 터져나와서 일 차 경연에 아예 나오지를 못했죠. 다섯 팀 중에서는 좀 브레이브걸스가 많이 약했다, 이런 얘기를 가 전체적으로, 어, 나오고 있습니다. 뭐 본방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예, 어쨌든 치맛바람과 롤린 mashup인지 반반씩 부른 건지는 모르겠어요. 그냥 그렇게만 적혀 있어서. 그리고 그 이거를 여자친구 파생그룹이라고 봐야 될지 뭐 어떻게 후발주자라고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, 비비지는 요즘 기세가 좋죠. 뭐 앨범 나오자마자 바로 일 위도 하고, 비비지 같은 경우는 자신들의 이제 신곡 타이틀곡인 밥밥이 아니라 여자친구 시절 불렀던 시간을 달려서 그리고 밤 두 곡을 이제 여기도 반만씩 불렀는지 mashup을 했는지는 모르겠어요. 무대 연출이 굉장히 좋았다고, 효린하고 더불어서 비비지 효린이 굉장히 평가가 좋습니다. 그리고 뭐 그 유니버스 프라이빗 메시지로 멤버들이 스포한 거에 따르면 뭐 굉장히 감동적인 무대니까 뭐 원래 여자친구라는 그룹을 좋아했던 분들 아니면 지금 비비지를 덕질하고 계신 분들은 막 눈물을 흘릴 수도 있을 정도의 무-, 그런 북받쳐 오르는 무대라고 하네요. 그리고 이제 어, 이달의, 아니, 자, 이달의 소녀는 아, 앞서도 말했듯이 이제 일 차 경연에는 불참했습니다. 멤버들이 다 확진자가 거의 뭐 한 과반수 이상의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에 일 차 경연에서 어떻게 페널티를 아예 빵점을 주진 않을 거 아니야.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, 이 팀은. 아무튼 그렇고, 그리고 우주소녀 같은 경우는 예, 이제 매 새해가 밝을 때마다 일월 일일 멜론 차트에서 떡상하는 곡이죠. 이루리. 그거를 선보였다고 하는데, 우주소녀도 약간 멤버의 결원이 있죠. 일단 지금 십 인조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보나가 드라마 스케줄 촬영으로 빠졌고, 그리고 그 다원이 건강상의 문제로 휴식 상태고, 연정 같은 경우는 뮤지컬 활동과 병행 중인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뭐 모래시계를 테마로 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다고 하는데, 일단 우주소녀와 케플러 같은 경우에는, 예, 우주소녀는 케플러와 더불어서 아예 스크린샷이 인터넷에 <laughs> 떠돌고 있어요 지금. 근데 이거는 제가 올리면 고소당하기 때문에 올릴 수가 없고, 뭐 레딧이나 트위터 같은데 검-, 영어로 검색해보면 나올 겁니다 다. 음, 우주소녀가, 어, 일단 뭐 군무 쪽에서는 괜찮은 그룹이기 때문에 좋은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을까. 그리고 멤버들이 후기가 많이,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멤버들이 무대에 서기 전에 많이 긴장했다고 하네요. 이게 뭐 어떻게 재밌는 편집거리가 될지 아니면은 그냥 그 부분은 빠지고, 빠져서 방송에 나갈지는 모르겠는데, 어, 그렇다고 합니다. 이루리 불렀다고 하네요. 끝으로 케플러는 뭐 당연한 얘기지만 와다다를 불렀습니다. 애초에 그 수록곡인 뭐 마스크나 그 걸스플래닛 구구구에서 선보였던 경연곡들 빼면은 할 수 있는 노래가 와다다밖에 없어요. 앨범을 한 장밖에 안 냈기 때문에. 이 친구들은 와다다 리믹스만 퀸덤 파이널 때까지 가야 되나? 그 히카루가 중간에 댄스 브레이크가 한번 있다고 하고 이제 백댄서들을 많이 동원을 해서 막 깃발을 흔들면서 다양한 퍼포먼스를 했다고 하는데 후기들을 전체적으로 종합해 봤을 때 그냥 미묘합니다, 반응은. 그러니까 케플러 같은 경우는 그냥 아무래도 시, 이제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신인이니까 큰 무대를 밟아보는데 의의를 둬야 된다, 뭐 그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고요. 아무튼 정리하자면 효린 Touch My Body, 브레이브걸스 치맛바람 Rollin', 비비지 밤 시간을 달려서, 우주소녀 이루리, 케플러 와다다, 그리고 이달의 소녀는 불참이에요. 뭐 무슨 곡을 부르려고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어, 더 추가적인 정보가 뜨면은 다음 영상을 만들기로 하고, 예, 뭐 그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끝내지? 끝. 아, 잠깐만요. 끝내기 전에 해야 할 말이 있는데, 그 퀸덤 투 라인업 처음 나왔을 때 드림캐쳐가 왜 없냐고 그 에스엔에스에 한 반나절 정도 실시간 트렌드 올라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그 드림캐쳐가 상식적으로 어떻게 나옵니까? 더쇼 일 위도 못했는데. 일단 더쇼도르부터 하고 나오세요. 퀸덤 쓰리에. 뭐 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 드림캐쳐는 나올 일이 없습니다.